여러분, 동류항끼리만 더할 수가 있고 뺄 수가 있지요. 동류항끼리만. 네. 얘하고 얘하고 동류항이지요. 마이너스 이엑스지요. 얘하고 얘하고 동류항이지요. 플러스 삼이지요. 동류항을 먼저 찾으십시오.
이 삼 번 바꾸는 거였어요?
같은 방향으로 가잖아요.
응.
그쵸? 그리고 얘는요. 어, 마이너스 부호가 훨씬 크네요. 예진이 기억나나? 플러스 부호인 거랑 마이너스 부호인 거랑 지금 동류항이야. 더하고 빼는 거는 동류항. 똑같은 집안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동류항은 여기 X 붙어있지. 얘 X 붙어있지. 얘하고 얘가 똑같은 종족이라는 거야. 동족, 동족.
그럼 더하면
그렇지. 얘는 빼기, 빼기 방향으로 네 칸을 간 거고 얘는 빼기 방향으로 두 칸을 간 거야. 그러면 똑같은 방향으로 총 여섯 칸 간 거. 그걸로 하되 X를 붙여준 거야. 괜찮아? 아, 근데 얘는 X 없어. 하지만 X가 없는 상태에서 이 항을 상수항이라고 한단 말이지. 나중에 차, 챙겨봐야 돼. 이 상수항, 상수항 둘 다 똑같은 동류항. 그래서 동류항끼리 얘는 플러스 방향으로 세 칸을 갔는데 마이너스 방향으로 다섯 칸을 갔네? 그러면 어디에 멈춰져 있어? 마이너스 쪽에서 마이너스 이에 멈춰져 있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써주는 거야. 여기에서 더 이상 계산을 할 수 있을까? 없어. 왜? 동류항이 아니라서. 동족이 아니라서. 똑같은 집안이 아니라서. X가 붙어 있는데 얘는 X가 안 붙어 있어. 그래서 계산을 할 수가 없어. 더 이상. 여기서 끝이야. 됐죠? 자, 그럼 빠르게 가볼게요. 얘는 똑같은 집안이 있어요. 근데 어때? 마이너스 구하고 오 더하기 사는 구잖아. 사라지네. 마이너스 일이에요. 됐죠? 자, 얘도요. 똑같은 집안이 세 개가 있네. 근데 요렇게 하면은 플러스 오인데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 에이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얘는요. 같은 집안이 있네. 근데 마이너스 쪽으로 일곱 칸 가고 또 마이너스 쪽으로 열두 칸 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구 엑스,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 십칠. 됐죠? 다 맞았어요?
아, 아, 그 삼 번 그 계산은 안 했어요.
어. 하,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그, 아, 플러스 구요.
음. 자, 그럼 사 번에 일 번. 얘 맞는 것이냐 틀리는 것이냐 오엑스로 표현을 하는 건데요. 여러분, 얘 맞아요? 사 엑스 마이너스 엑스 동류항이죠.
네.
동류항이니까 요 앞에는 누가 있어요? 일. 그러니까 사 빼기 일은 삼. 맞죠? 얘는요?
얘는 어? 동류항이 아닌데 어? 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서 끝내야 돼요. 오에이가 아니란 말이에요. X. 그리고 사 에이의 제곱이야. 우와. 얘. 얘랑 더하기 A야. 그러면 얘가 오? 오? 지금 이거 삼 차 됐네, 삼 차? 이게 가능한가?
아니요.
안 되지. 더하기인데? 이거는 무슨 말하고 똑같아요? A가 세 번 곱해져 있다라는 말이죠?
세 개. 곱해요.
근데 여기 더하기인데? A 아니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오 번도 해보세요. 자, 오 번. 얘는 앞에가 지금 일이 생략되어 있는 거고 X, X 동류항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줘야 돼? 일을 통분을 해줘야지. 육분의 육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일 엑스니까 여섯 개에서 하나 뺀 육분의 오 엑스가 정답이 되는 거고요. 동류항인 거 확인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돼요? 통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육분의 오 엑스 마이너스 육분의 삼 엑스 해서 육분의 이 엑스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얘도 동류항인 거를 먼저 확인했어요. 그러면 통분을 해줘야 되지요? 그죠? 그래서 곱하기 사 곱하기 사 다 통분을 할 때는 위아래에 똑같이 해줘야 된다는 거. 잠시만요. 아주 훌륭한 말가지 했네. 맞아요. 얘 약분되잖아요. 그래서 삼분의 일 엑스까지 해줘야 완성. 됐죠? 그리고 얘는요. 십이분의 팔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부호 잘, 요거, 요거 잘 봐야 돼. 십이분의 구 엑스를 했어요. 그러면 일단은 플러스보다 마이너스가 훨씬 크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엑스 통분하고 나, 어, 통분하고 나서 여기에서도 최대로 기약분수로 만들어졌는지도 보시고, 얘는요. 어? 동류 항이네? 근데 마이너스 쪽으로 더 갔네? 마이너스 일 점 일 와이네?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오 번 보면은 동류항, 그지? 다 A로 세팅이 돼 있네? 그러면은 뭐 해줘야 돼? 통, 분 육으로 해야겠죠? 육분의 삼 에이 플러스 어떻게 할까 얘? 육, 삼, 빌딩 이렇게 세팅해 주시고 마이너스 방향으로 요만큼 갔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하나로 하나로 되죠. 하나. 그래서 육분의 십구 에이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얘는요. 어머, 이제 완벽하게 똑같은 항이 아니라 서로 다른 항이 있다. 얘랑 얘는 동류항인데 얘랑 얘랑 또 다른 동류항이네. 그러면은 얘네 둘이 계산을 해줘야 되고 얘네 둘이 계산을 또 해줘야겠네. 근데 너무 당, 이게 thank you하게도 통분을 미리 해줬네? 계산만 하면 되겠네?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방향으로 여섯 칸. 됐죠? 얘도 얘랑 얘는 동류항, 얘랑 얘랑 동류항. 그래서 이분의 사에이인데 이분의 사에이는 누구와 똑같아? 응. 이에이. 그 다음에 얘는 우리는 삼분의 삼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플러스 삼분의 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칠 번 아직 안 풀었는데.
응, 됐죠? 푸는 방법 먼저 좀 얘기를 할게요. 백십사 페이지에 개념 보세요. 일 차식의 덧셈은 어떻게 하는지. 덧셈, 먼저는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야 될 것이 보이면 괄호부터 풀어준다. 그리고 동류항끼리 모은다. 근데 모으는 거는 어, 생략하고 동류항을 찾는 거죠. 그래서 그 동류항을 계산하고 정리한다. 그리고 어때요? 복잡한 괄호가 있으면 소괄호부터 중괄호, 대괄호 순서대로 풀어나간다. 맨 안에서부터, 안쪽에서부터 바깥쪽으로 이렇게 풀어나가는 거, 그걸 말하는 거야. 자, 그럼 각각 일 번에 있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혹시 푸셨으면 답을 맞춰봐요.
네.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풀어야 된다 했어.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근데 플러스니까 뭐 이용할 게 없잖아. 풀어. 쫙 풀었어. 괄호를 쫙 풀었어. 그 다음에 어떻게? 동류항 발견. 그래서 오엑스 플러스 오라고 풀어주면 끝. 근데 플러스일 때가 아니라 마이너스일 때는 특히나 조심해야 돼. 여기에서 어떻게 해주는 거야? 마이너스하고 괄호 사이에 누가 생략이 되는 거야? 일 곱하기 이게 생략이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일을 얘한테도 곱해주고 얘한테도 곱해주는 거. 얘를 무슨 법칙?
분배 법칙.
Yes 이라고 합니다. 나 무슨 루피 온 줄 알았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사 엑스 마이너스 이에 맞불 마 이 엑스 맞불 마 이렇게 해주는 거죠.
아.
그 다음에 동류항 발견 이 엑스 마이너스 오라고 해주면 끝. 됐죠?
이어서 삼 번을 보겠습니다. 사 번 왜 안 적었니? 삼 번 얘는 지금 이하고 요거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그러면은 각각 곱해줘. 무슨 법칙?
근데요.
분배 법칙. 얘도 분배 법칙을 해준다. 그래서 삼, 이, 육 엑스 이 뿔마 에?
그, 마. 마.
마 삼, 삼, 구 엑스 뿔마 마 삼, 이, 육 동류항 발견 마이너스 삼 엑스 얘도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아니, 좀 잘 어울려요.
자, 보세요.
아.
사 여기 곱하기 생략이죠? 요렇게 분배 법칙. 얘는 마이너스 이를 다 곱해줘야 돼. 분배 법칙이야. 사 엑스 플러스 십이 마뿔 마 마뿔 마 이렇게 되죠.
마. 마.
얘랑 얘랑 이 엑스예요. 마이너스 이 엑스가 아니고 얘는 플러스 이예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아.
여러분 그 있잖아요. 백십육 쪽에 육 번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식이 는을 기준으로 여기에 긴 식이 있고 여기에 또 식이 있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왼쪽에 있는 식을 계산을 하면 그 정답이 이거야. 근데 이 정답이 맞아 아니야 라는 거를 오엑스로 표현을 해보라는 거야. 근데 만약에 X야. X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네가 다시 풀어서 어떤 정답이 나오는지를 좀 써줘 이런 얘기야. 알겠죠? 음, 여기까지 할게요.